자, 다들 이쪽으로 모여줘.
다들 일어났어? 모나가 중요한 이야기를 발표할 거라고 했어.
유야 정토를 군림하고 맞이하는 첫 새벽녘이라 마음이 트이고 기분이 상쾌하구나.
다음 도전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하십니다.
우리도 잘 먹고 잘 잤어.
좋아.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방금 수전반을 봤는데 새로운 환각 비경이 저기 있는 섬에 나타났어. 게다가 내 추측대로라면 이번 비경은 나와 관련이 있는 것 같아.
이번엔 모나 차례구나. 앞에서 만난 환각 비경에 모나도 같이 가줬으니 이젠 우리가 같이 가줄 차례야.
어, 별로 볼 건 없어.
메기스토스경, 지금 부끄러워하는 건가요?
아니, 그럴 리가. <laughs> 아, 난 절대 내 누추한 환각 비경을 보고 나에 대한 편견을 가질까봐 그러는 게 아니야.
이미 다 말한 것 같은데.
다들 보통 점성술이 세속을 초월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잖아? 나의 환각 배경이 생각과 다를까봐 걱정이야.
본 황녀는 그렇게 어리석은 걸 기대하지 않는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 없어. 그렇다고 너에게 기대를 안 한다는 게 아니야. 그냥 모나는 원래부터 착한 사람이니 척할 필요 없다고 생각해.
평정심을 가진 사람은 환각 비경에서도 똑같이 친절할 것 같은데 좋은 일 아니야?
에이, 맞아. 그리고 모나의 환각 비경에 놀러가는 것도 아니고 다른 목적이 있는 거잖아?
그렇구나. 그럼 다행이고. 다들 그렇게 기대를 하는 게 아니라고 하니 마음이 좀 놓이네. 좋아. 그럼 출발하자. 수전반은 이미 환각 배경에 도착했다고 뜨는데. 응, 일단 입구를.
아, 혹시 저거 아닐까?
저건 연못 같은데?
수영해서 들어가야 하는 건 아니겠지?
어, 어. 설마 수영 못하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겠지?
문제는 그게 아니라.
<laughs> 겁먹었구나. 그럼 내가 선두로 출발할게.
시작됐군. 수영에 자신이 있어서 자랑하는 거야.
<clears throat> 아가씨, 그 단어 선택에 신경을 좀 쓰시는 게.
아, 그러지.
그럼 먼저 출발할게.
아, 모나가 물에 뛰어들자마자 사라졌잖아. 우리도 어서 따라가자.
정말 웅장한 건물이야.
우와, 이런 광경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모나, 엄청나잖아!
유야 정도에 비해 초라하지만 나쁘지 않군, 메기스토스경.
휴, 교실에서 할망구한테 잔소리를 들을 줄 알았는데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야. 체면은 살린 것 같네. 천재 점성술사의 환각 배경인데 당연히 이 정도는 돼야지. 그럼 주변을 탐색해보자. 난 점성술을 항상 자랑스럽게 여겨왔어. 내 목소리잖아. 어, 이건 설마... 게다가 만물의 규칙을 엿볼 수 있는 이 학문의 가치를 믿어. 아! 혼잣말을 하는 거였잖아. 내가 점을 칠 줄 안다고 하니 다들 내게 질문하기 시작했어. 실종된 아들은 언제 돌아오죠? 그 사람은 저를 사랑하나요? 전 건강해질 수 있을까요? 진솔한 난 결과를 사실대로 그들에게 알려줬어. 진솔함이 미움을 샀지만 난 숭고한 점성술에게 거짓말할 수 없어. 점성술은 사기야. 장난치지 마. 혼자 있고 싶은데 좀 나가줄래? 그들의 실망한 표정은 비수가 되어 돌아왔어. 알고는 있었지만 정말 슬펐지. 마치 심연에 빠지는 기분이었어.
메기스토스경, 이건 정말 슬픈 이야기잖아요.
쑥스러우니까 위로해줄 필요는 없어.
이럴 땐 침묵이 약이지. 안아줄까?
됐거든? 이건 내가 점성술을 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느꼈던 감정들이야. 하지만 지금은 많이 노련해져서 일반인들의 의견에 흔들리지 않아.
정말 의외군. 궁정 대마법사 메기스토스 경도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던 시절이 있었다니.
사람들에게 오해받는 삶은 견디기 힘들었을 텐데 버텨냈다니 정말 다행이야.
실은 이런 걸 견디지 못하고 점성술을 포기한 사람도 있어. 하지만 난 천재잖아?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한 일이라도 반드시 해낼 수 있지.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더 멋져 보여.
좋아, 그렇게 더 칭찬해줘.
그게 방해할 생각은 없지만 저기 문이 하나 있군요.
그래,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 다시 날 칭찬할 기회를 주도록 할게.
주변 환경이 변했어. 이곳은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그 바닷가가 아니야.
보아하니 몬드의 산지 같군요. 아니 설마 저희 몬드에 온 건가요?
하지만 주변이 온통 끝없는 바다로 이어져 있잖아.
주변에 아까 같은 그런 연못이 있을 거야.
여기 있다!
어, 바로 들어갈 수가 없잖아.
아, 물 위로 무언가 떠오른 것 같아.
이건 그림? 아니면
어떤 장소를 가리키고 있는 것 같아.
본 황녀가 앞장서도록 하지.
왜 또 네가 우리를 인솔하는 거야? 아, 아니다. 누가 앞장서든 상관없어. 일단 이곳을 찾는 게 급선무니까.